저 새끼 저거 엉덩이를 깔고 뭉갤 생각이야.
요즘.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주영이 체포되어 공범이 있다는 의심을 받으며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한나는 그에게 증거처럼 보이는 무언가를 건네며 도망치라고 재촉합니다. 한편 종현은 한나에게 진지한 대화를 요청합니다. 한편 캔디라는 이름의 새로운 합성 마약이 한국에 들어오며 경찰을 긴장시킵니다. 조사 중 폭발 사고가 발생하고 경찰들은 동주의 안전을 걱정하며 당황합니다. 동주가 무력하게 누워있는 동안 한나는 그를 정성스럽게 돌봅니다. 그는 오직 그녀의 말만 듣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한나에게 목숨을 걸고 사랑하는 여자를 지키려는 남자는 드물다고 말합니다. 과연 한나는 동주에게 마음을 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